안녕하세요, 헐쿠입니다. 오늘은 부담없이 눈으로 즐기시는 시간입니다. 이 시각 정보가 두뇌에 머무르면 관심과 관찰의 시작입니다. 씨를 뿌려놓으면 신경 안 써도 혼자 열심히 무럭무럭 자랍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일회용 밴드의 변신을 시청하실 겁니다. 다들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상처 보호용 패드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상처에서 피와 진물이 나와 밴드가 상처와 붙을 때가 있지요. 이럴 때 상처와 밴드 사이에 공간을 형성하면 해결된다는 생각이 핵심입니다. 접착면에 보호캡을 형성하여 상처 부위와 일정한 간격을 주어서 상처에 도포한 약물의 손실과 상처가 덧나는 것을 방지하고 상처와 인체의 곡면에 맞게 크기와 모양을 구성하는 상상입니다. 일회용 밴드의 특징은 간단한 상처를 보호하는 수단이므로 이러한 단점을 보강하면 한 단계 치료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회성으로 간단히 처리하면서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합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상처의 종류는 많지만 거의 지혈용으로 사용합니다. 사용 후 피부와 분리할 때 통증을 느낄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상처가 확대된다는 점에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공간 구조를 결합한 것입니다. 이 모델은 한 단계 진화한 모델이면서 곡선에 유용한 것입니다. 휘어지거나 늘어나기도 하면서 곡면에 부착하기 좋은 형태입니다. 인체는 입체적인 구조여서 여러 가지 모양의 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의 구조의 변형으로 적용 범위가 넓어진 것입니다. 늘어나거나 휘어지면서 상처에 적응하여 공간을 형성하여 줍니다. 상처 부위에 약물 도포 시 밴드를 피부에서 분리하지 않습니다. 뚜껑을 열어서 약물만 도포하고 다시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밴드가 한번 붙었다 떨어지면 다음에는 잘 안 붙습니다. 뚜껑을 구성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통 상처가 생기면 3에서 7일간 보호를 잘 해줘야 낫습니다. 그런데 이 상처가 잘 낫는지 아니면 덧나서 악화되는지 잘 모를 때 또는 약을 잘못 도포했을 때 밴드를 떼지 않고 확인합니다. 캡의 구조에 따라 뚜껑을 위아래 또는 돌려서 여느냐, 이와 같은 기능은 상처의 모양과 성질에 따라 정해질 수 있습니다. 한 단계 더 발전시켜서 투명한 뚜껑을 만들면 안 열어도 됩니다.
투명한 뚜껑으로 상태를 보면서 적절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위의 영상은 투명한 뚜껑을 활용한 밴드 영상입니다. 지금까지는 원형에 복합적으로 변형되는 밴드를 보셨습니다. 이 영상은 모든 기능에 신축성과 유연함이 있는 밴드입니다. 노즐을 활용하여 상처가 있는 곡선 피부와 부착하기 쉽습니다. 생산 금형과 투명한 재질의 문제는 현재의 기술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은 손가락처럼 길다란 모양의 보호밴드입니다. 3단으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적용 범위가 넓습니다. 통처럼 생겨서 일반적인 형태는 아니지만 상처 보호밴드입니다. 특허 심사 요건 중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면 크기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영상은 호흡기 마스크에 관한 것으로 귀에 거는 고리가 없습니다. 고리가 없는 이유는 마스크 사이드로부터 유입되는 공기가 없도록 마스크와 피부 사이에 공기 유입을 접착시켜 차단합니다. 일회용 밴드처럼 얼굴 근육에 붙여 먼지의 유입을 차단합니다. 공사장이나 비포장도로 등 미세먼지가 많은 곳에 사용합니다. 고리 전용 마스크는 코와 볼에 공간이 생겨 밀착이 잘 안됩니다. 이런 현상을 밴드식으로 부착시켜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다음 영상은 눈의 보호 차원의 안경과 수면기의 밴드입니다. 이 모델은 작업 안경과 수면기가 동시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눈 주위 피부와 압착시켜 미세먼지의 유입을 방지합니다. 수면기는 수면에 방해되는 빛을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다음 영상은 전자장치를 탑재할 수 있는 일회용 밴드입니다. 접착면과 자석을 겸비하여 금속이나 피부에 부착할 수 있게 합니다. 다양한 전자장치를 볼록한 부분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보호용 캡을 만들려면 수많은 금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에는 3D 프린터가 있어서 어떠한 형상이나 구조도 잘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만 있으면 전자장치와 결합하여 첨단 장비도 만들어냅니다. 무한한 상상력으로 편리함을 추구하면 어떤 아이템도 만들어냅니다. 이 영상은 실전 응용 아이템으로 전자회로를 탑재해 보았습니다. 반도체의 비약적인 발전으로 전자장치의 극소형화가 가능해졌습니다. 반도체 통신 장비와 휴대폰 앱을 활용하면 원거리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은 일회용 밴드에 전자장치, 센서, 송신기, 수신기를 결합한 것입니다. 이 밴드를 환자의 몸 중 편한 부위에 부착합니다. 환자의 이상 신호를 감지하면 병원에 송신합니다. 휴대폰의 앱과 연동하여 언제 어디에서도 환자를 감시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용도로 자동차나 가방 등에 부착해서 도난과 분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전자회로 시스템을 변환하면 CC 카메라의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편함을 자극하여 관심을 가지면 아이디어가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은 10가지 좀 넘겠죠. 특허 요건에 해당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즐거운 상상이 모든 현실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헐쿠였습니다. 다음 회에 만나요. 안녕.